오늘 진행할 airdrop 작업은 Sidekick입니다. 바이낸스 랩스의 MVB 시즌7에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투자까지 받은 플랫폼이고 클릭 몇 번만 해두시면 다이아를 지급받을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같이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idekick은 소셜과 게임을 웹3로 연결해주는 통합 허브 플랫폼인데요. 바이낸스 랩스의 투자를 받은 데다 얼마 전 airdrop을 진행했던 동물농장의 독스처럼 클릭 몇 번만 해두시면 TGE까지 번거로운 채굴 없이 다이아를 할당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에 접속해 주시고요. 현재 사람이 몰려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팀에서 안정화 작업을 하고 있다고 공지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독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텔레그램 계정의 활성화 기간을 확인하고 10,000개의 다이아몬드를 지급해줍니다. 우측 하단의 task tab으로 이동하셔서 소셜 연동을 하시고 나머지 다이아몬드까지 지급받아 주시면 작업은 완료됩니다. 친구 초대를 해도 다이아를 받을 수 있으니까 다계정 가능하신 분들은 진행해 두시면 되고요. 다른 채굴 앱들처럼 번거롭게 클릭할 일도 없고 독스처럼 처음 한 번만 클릭해 두면 TGE까지 따로 진행해줄 작업이 없는 데다 바이낸스 거래소 상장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무료 airdrop 작업이니까 꼭 진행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